진짜 재밌게 잘 놀았다. 그치? 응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나도 조금. 나도. 그럼 나도 다 그러다. 아이고. 아무튼 재밌게 놀았다, 그럼. 그럼 이제 가자. 아니, 포비하고, 아니, 포비는 나오나. <laughs> 뭐야, 크카. 어쨌든 뽀로로하고 에디하고 크롱하고는 남아. 엥? 에? 뭐야, 뭐야? 그 비밀적스럽게 왜, 뭐 넷이 남아? 우리 빼고? 아니, 그게 요새 우리 집에서 무슨 소리가 나거든. 소리? 뭐 어쨌든. 그럼 우리 갈게. 안녕. 나도 안녕. 갈게. 안녕. 아우, 니까지 가. 아니, 그 도대체 뭔 일 때문에 그러는 거야, 포비야. 응? 도대체 뭔데? 그런 일이 있어. 이따 보면 알게 될 거야. 그럼. 불을 껐으니까 이제 자자. 자면 알게 될 거야. 난 이쪽에서 자야지. 뽀로로, 너 혼자 뭐 멋있는 척하게. 내가 여기 자. 뭐야? 방금 뭐냐? 실화냐? 무섭다, 야. 난 이제 슬슬 잠이 든다. 포비의 꿈속. 여긴 꿈속인가? 띵동. 이 늦은 시간에 또 누구지? 루피. 루피, 여기 웬일이야? 이건 뭐지? 꿈속에서도 잠이 들었다. 기절. 사실은. 뭐지? 얘들아, 나 무서워. 야, 포비야. 포비야. 루피 문 열어주지 그랬냐? <clears throat> 뭐라고? 이건 분명히 꿈이었는데 어떻게 알지? 그럼 그 루피는 현실인가? <clears throat> 와.